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된 지 사 년째가 되는 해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내가 너에게 말한 날로부터 곧 요시야의 시대부터 이날까지 내가 이스라엘과 유다와 세계 만민을 두고 너에게 말한 모든 말을 그 두루마리에 기록하여라. 아, 내가 유다 백성에게 내리기로 한 모든 재앙을 그들이 듣고 혹시 저마다 자신의 악한 길에서 돌아선다면 나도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겠다. 어, 하나님의 이 진노에는 항상 그 안에 진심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 그들이 돌아선다면, 어, 우리가 계속 강조하는 그 슈브, 아, 이 돌이킴이 이루어진다면 허물과 죄를 언제든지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점을 우리는 어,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아, 이 재앙에 대한 경고는 어, 회개를 위한 목적이지, 어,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판을 위한 게 아니라, 아, 그들이 돌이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것이 핵심적인 목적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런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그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목적을 이야기하셨고 예레미야가 순종해서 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고 아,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아, 만듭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이렇게 지시를 해요. 나는 감금되어서 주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몸이 되었으니, 아, 금식일에 주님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내가 불러준 대로 기록한, 아, 두루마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려달라라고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렇게 유다의 여러 성읍에서 온 모든 사람에게 그 말씀을 낭독해서, 어, 들려주면, 아, 그들이 주님 앞에서 엎드려서 기도드리면서 저마다 악한 길에서 돌아올지도 모르고, 이게 이제, 아, 가능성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목적답게, 아, 그들이 이 돌이킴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아, 긍휼이, 아, 임하게 되고 이 용서를 통해서 아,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회복될 가능성을 얻게 되리라는 것을, 아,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이 백성에게 쏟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진노와 노여움이, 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것이 진짜로 임하기 전에 악한 길에서 빠르게 돌이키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예레미야가 감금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감금이 어, 감옥에 실제로 갇혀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어, 이후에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아, 이 예레미야는 숨을 수 있어요. 그것을 이제 이, 아, 고관들에 의해서 제한을 받습니다. 숨을 곳을 찾아서 숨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예레미야가 아직까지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죠. 그런데 지금 이 감금되어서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 감금되다라고 하는 어원 자체가 이제 제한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레미야가 제한된 상황인 것은 맞아요. 왜냐하면 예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이 예언을 너무나도 싫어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적나라한 말씀을 선언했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으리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게 될 것이 인간적 반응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가 뻔한 거예요. 예레미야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일들을 이제 걱정하는 아, 그런 예레미야의 반응이나 아니면 이제 그것을 어, 생각하는 고관들의 반응이나 이제 모두 마찬가지인 것인데, 이 하나님 앞에 어, 돌이킴을 행하는 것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그들이 그렇지 않고 인간적 반응, 아, 그것을 분노하고 싫어하고 거부하는 데에 너무나 많은 어, 에너지들이 쏟아지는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 바룩은 어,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대로 그대로 순종을 하게 됩니다. 네리야의 아들 바룩은 예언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부탁한 대로 주님의 성전으로 가서 두루마리에 있는 주님의 말씀을 읽게 됩니다. 아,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된 지 오 년째 되는 아홉째 달, 그러니까 아, 지금 아까는 이제 사 년째였으니까 일 년의 시간이 지나게 된 거죠. 아, 이 오 년째 되는 해 아홉째 달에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과 유다 여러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온 모든 백성에게 주님 앞에서 금식하라라고 하는 어, 선포가 내렸어요. 바룩은 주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모든 백성에게 예레미야가 한 주님의 말씀을 기록한 그 두루마리를 낭독하게 됩니다. 아, 이 금식에 대한 선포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당시에 이 바빌로니아의 위협이 굉장히 이제, 어, 고조되던 때예요. 아, 갈그미스 전투에서, 어, 이제 이집트가 완전히 패하게 됩니다. 어, 원래는 이제 이 이집트와 유다가 합세해서 바빌로니아를 막아서려고 했던 건데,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빌로니아가 승리를 하면서 이 갈그미스 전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중동의 패권을 정하게 되는 그런 전쟁이 된 거죠. 이제 정세 자체가 바빌로니아에 완전히 기울게 된 겁니다. 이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금식의 때에 이전에 명령되었던 예레미야의 예언이 공식적으로 낭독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었겠죠. 이렇게 모든 백성에게 이 말씀이 낭독이 되게 됩니다. 그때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두루마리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있는 서기관의 방으로 들어갔어요. 마침 그곳에는 모든 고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서기관 엘리사마, 스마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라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 등의 모든 고관들이 앉아 있었고, 아, 미가야는 이 바룩이 백성들에게 책을 낭독하여 들려줄 때에 들은 그 모든 말, 아, 결국에 아, 하나님께서 아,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리고 아, 이 지금 아, 미가야를 통해서 다시 이제 어, 고관들에게 전해지는 장면을 우리가 읽게 되는 거죠. 어, 그들에게 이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고관들은 구시의 증손이고 셀레먀의 손자고 느다냐의 아들인 여후디를 바누, 바룩에게 보내서 바룩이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려준 그 두루마리를 가지고 오게 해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그 두루마리를 가지고 이제 이들에게, 이 고관들에게 오게 됩니다. 고관들이 질문하죠. 바룩에게 말합니다. 그대는 앉아서 우리에게 그 두루마리를 낭독하여 들려주시오. 바룩이 이 말씀을 그대로 낭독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그 말씀을 다 듣고 나서 놀라 서로 쳐다보면서 바룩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모두 임금님께 꼭 아뢰어야 하겠소. 아, 그들은 바룩에게 그가 어떻게 그러한 말씀을 모두 기록했는지 자기들에게 알려달라고 말해요. 그래서 바룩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예레미야 예언자께서 어, 저에게 이 말씀을 모두 불러주셨고 어, 그것을 받아서 먹으로 이 두루마리에 받아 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고관들이 바룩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 부탁은 뭐냐면 어, 예레미야와 함께 숨으라는 거예요. 어, 만약에 이게 이제 이 왕에게 임금께 꼭 아뢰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 긍정적인 것이고, 예, 이 긍정적인 반응을 통하여서 국가적인 회개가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어, 것이었다면 어, 예레미야와 함께 숨을 것이 아니라 같이 어, 왕에게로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해야 아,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 여기에서는 가서 숨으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다면은 지금 이 말씀을 모두 임금께 아뢰었을 때의 임금의 아, 반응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일 것이라는 예상을 하게 만들죠. 아, 그 예시가 이제 이 아합에서 엘리야의 말을 이제 그 이 듣기 싫어하는 아합 때문에 엘리야가 숨게 되는 어떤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적나라하게 전달되었을 때 인간 왕의 반응들이 항상 이렇게 부정적이고 예언자들이 피하고 숨는 이런 에피소드들을 우리가 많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 예레미야의 말이 온전히 전해지고 고관들이 이것을 듣기는 듣지만 이 고관들의 반응을 보면 그들이 진짜 참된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인간 왕을 더 두려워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것을 시대를 바꿀 수 있는 과감한 선언으로 연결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왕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진짜 사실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유다의 인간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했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이 노여움을 진실하게 깨닫고 두려워하고 그 말씀 앞에 복종하는 어, 삶이 어떤 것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척이나 당황하고 때로 무서워하고 있기도 하지만 그 반응은 인간적 국가의 몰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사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보이지 않고 또 어떤 피안의 세계의 것으로 인식할 때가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현실 세계의 어려움과 문제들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가깝게 느끼기 마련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은 착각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지금 여기 우리의 이 순간을 살아가는 어, 현실의 우리에게 가장 현장적인 현실적인 필요를 채워준다라고 믿습니다. 어, 예레미야의 이 회개의 요구는 예루살렘 멸망이라고 하는 이 급박하고 현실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뉘우쳐야 하고 지금 당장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복종했을 때에 그들의 수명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때에 지금 현실의 바빌로니아의 이런 강력한 힘조차도 하나님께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믿음으로 확신하고 받아들여야 그들의 이 성읍, 그들의 수명이 연장될 것이었어요. 그 예시들을 우리가 이제 히스기야를 통해서 알고 있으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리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착각은 그들의 참되신 왕의 반응보다 인간 왕의 눈치를 더 본 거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참된 왕이신 분을 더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순종하기를 정말 참으로 원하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참된 반응만이 우리를 현실에서 더욱 살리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구하며 지금 오늘의 삶을 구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강력히 바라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이 현실의 세계에 부딪힌다라고 변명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이 세상의 것들을 더욱 두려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 우리의 눈이 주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하셔서 오직 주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명령에 복종할 때에 주시는 그 참된 위로와 안전이 온전히 제공되고 경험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 붙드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